작년 오월 인천 문영동의 한 아파트에서 발생한 주차 시비로 전직 보디빌더가 여성을 무차별적으로 폭행한 사건이 일 년 만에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피해 여성은 시아버지의 아파트를 방문해 반찬을 전달하고 돌아오는 길에 자신의 차가 이중 주차된 상태임을 발견했습니다. 당시 피해 여성의 아이가 아파서 급히 병원에 가야 하는 상황이었으나 차주가 차를 빨리 빼주지 않았는데요. 이후 뒤늦게 도착한 가해자는 사과 한마디 없어 여성이 왜 차를 여기에 세웠냐고 묻자 폭행을 가했다고 합니다. 가해자는 전직 보디빌더이자 유명한 헬스트레이너로 알려졌는데요. 사건 당시 피해 여성이 경찰에 신고해달라고 소리치자 가해자는 여성의 목을 조르고 쓰러진 상태에서 침을 뱉었습니다. 이 폭행으로 피해자는 갈비뼈가 골절되고 허리 디스크가 발생하는 등 심각한 부상을 입어 전치 육 주의 진단을 받았습니다. 가해자는 자신의 아내가 공격받는 것처럼 보여 폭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나 뒤이어 공개된 블랙박스 영상에서는 가해자의 진술과는 다르게 가해자의 아내 역시 폭행에 가담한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가해자는 탄원서 칠십오 장을 제출하며 선처를 호소했고 몸과 마음의 상처를 입은 피해자와 가족들께 사죄한다며 세상 밖에 나온 아이 때문에 버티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또한 서울 강남과 인천에서 운영하던 체육관 두 곳을 폐업하고 유튜브 수익 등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세금을 체납하며 월세를 전전하면서도 일억 원의 큰 금액을 공탁했지만 피해자는 몇억 원을 줘도 선처할 마음이 없다며 공탁을 거절하고 엄벌을 촉구했습니다. 피해자 남편은 아직도 제 아내는 정신과 진료와 약물 치료를 받고 있고 같은 동네에서 자주 마주치다 보니 현재 아내는 처가에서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한 방송사에서는 가해자의 학창시절 동창생들이 영상을 보자마자 누구인지 알아차렸다며 학창시절부터 많은 아이들을 때리고 남녀를 가리지 않고 폭행했고 마지막에는 항상 침을 뱉는 게 루틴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내용들로 보아 영상 속 가해자의 행동과 매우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네요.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하였고 선고 공판은 오는 삼십일 일 인천지법에서 진행될 예정인데 어떤 결과가 있을지 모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사건의 내용을 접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미안할 짓 했으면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한마디 하는 게 그리 어렵나. 동영상 계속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일 년 후에도 십 년 후에도 이십 년 후에도 저 인간들 애들이 커서도 볼 수 있게 가해자들 반드시 강력하게 처벌되어야 합니다. 라는 등의 분노 섞인 반응들이 쏟아졌습니다. 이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